청년의 눈으로 지역사회 이슈를 바라봅니다. 허승규의 청년생각, 안동 청년공감 네트워크 허승규 대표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네, 우리가 지난 시간에 탄핵 심판 선고와 조기 대선을 앞두고 역대 대통령 선거에서 경북 도민들의 선택을 살펴봤습니다. 이승만 정권부터 김영삼 정권까지 경북 도민들의 대선 투표 결과를 말씀해 주셨는데요. 간단히 좀 결론만 복습해 볼까요?
네, 지난 방송 결론 요약하면 영호남 지역 정치구도 절대 고정적인 실체가 아니라 시대에 따라 변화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경북은 이승만 정권 시절에 1956년 대선에서 반자유당 투표가 가장 높았던 지역이었고 63년 대선에서도 박정희 대통령은 경북보다 전남에서 지지가 높았다.
네. 아하.
그렇다면 어떻게 현재의 영호남 지역 정치 구도인 경북이 국민의힘 계열 정당 지지로 결집하게 되었냐면 박정희 전두환 정권 거치면서 영남 지역의 산업화 혜택, 정부 여당의 지역감정 동원, 또 정권 실세의 경북 연고 기반, 그리고 5.18로 드러나는 호남 차별의 역사가 복합적으로 맞물려서 현재의 지역 구도가 형성되었습니다.
네, 56년 대선, 63년 대선에서도 상당히 우리 지역은 지금의 모습이 아니었다. 상당히 개혁적인 모습이었다. 도민들 상당히 좀 놀라웠고요. 저는 지난 시간에. 자, 이렇게 역대 대통령 선거에서 경북 도민들이 어떤 선택을 했는지 자, 살펴봤고요. 지난번에 이제 1992년 김영삼 대통령 당선까지 말씀해 주셨고요. 그러면 오늘은 이제 그 이후 이 얘기부터 들어보겠습니다.
네, 그 90년 3당 합당으로 노태우 대통령의 그 대구 경북 기반 민주정의당, 그리고 민주화 운동의 지도자 김영삼이 이끄는 부산 경남 기반의 통일민주당, 그리고 박정희 정권 국무총리 출신인 김종필이 이끄는 충청 기반의 신민주공화당, 이 세 당이 합쳐서 민주자유당이 탄생하는데, 그러니까 보수 정치 세력과 민주화 운동 세력 일부가 합쳐진 초거대 여당입니다.
네. 예. 예.
지역적으로는 호남을 고립하는 구도였는데요. 이렇게 이질적인 세력들이 하나로 뭉쳐지면 자연스럽게 내부 권력투쟁과 그 내부 균열이 생기거든요.
예.
92년 김영삼 당선으로 문민정부가 출범했더라도 여당 민주자유당의 다수파는 그 노태우 민정당 출신의 민정계가 주류였는데, 이후에 뭐 하나회 청산하고 또 김문수 이재오 민중당 출신들 영입하면서 민주계가 세를 강화했고, 이제 민정계와 공화계 의원들이 서서히 외곽으로 밀려납니다.
예. 예.
그러다가 1995년 지방선거와 1996년 총선을 앞두고 이 보수정당이 분열하기 시작합니다.
예. 1990년 그 유명한 3당 합당이 있었고요. 거기서 이제 김영삼 정권이 이제 탄생하게 되고, 95년 지방선거, 96년 총선을 앞두고 보수정당이 이제 분열하기 시작한다는 말씀이시고, 자, 그러면 97년 대통령 선거 그 이전이 되겠죠. 바로 95, 96년 그 선거에서 김영삼 정권 그 내부의 보수 정치는 어떻게 분열이 되나요?
네, 먼저 김종필의 공화계가 이탈하게 됩니다. 그 94년 말 당시에 이제 민주계 젊은 의원들 중심으로 당시 민자당 대표위원이었어요. JP가.
네.
개혁 정권에 어울리지 않은 구시대 인사라고 몰아세우면서 퇴진해라 주장하는데 이때 우리 김영삼 대통령 김종필 편에 서지 않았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제 김종필 입장에서도 민자당이 있어봤자 뭐 차기 대통령이나 당권을 잡을 가능성이 없어지는 거니까 그래서 95년 지방선거 전에 자유민주연합이라는 보수정당, 충청 기반의 정당을 창당해서 네, 공화계 의원들에다가 또 대구 경북 기반의 일부 민정계 의원들이 이쪽으로 붙습니다.
음. 음. 예. 자민련. 예. 예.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95년도에 지방자치단체장과 지방의원을 함께 선출하는 제1회 전국 동시 지방선거가 열리게 됩니다.
음. 예. 아, 95년이죠, 그게?
네, 그렇습니다.
95년에. 아, 이제 자민련이 이제 이때 이제 떨어져 나가는 거군요.
네.
그때가 이제 95년. 자, 민자당에서 김종필의 자민련이 이탈한 1995년 제1회 전국 동시지방선거. 자, 그 결과는 어땠나요?
네, 전국적인 결과는 민주자유당의 참패, 민주당의 선전, 자민련의 돌풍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일단 여당은 경기, 인천, 경남, 경북, 부산 5곳에서만 광역단체장 선거 승리를 하고요.
예.
특히 자민련은 충남에다가 대전, 강원도까지 이겨버리고요. 특히 주목할 것은 대구에서 민자당 조해녕 후보가 16% 얻으면 4등을 합니다.
오. 네. 민자당.
네, 그러니까 여당, 그러니까 4등을 합니다.
당시 여당이 민자당이 16%를 얻었다고요?
왜냐하면은 이 당시에 그 대구 지하철 공사장 가스 폭발 참사에 대해서 또 정부 여당이 되게 무능하게 대응을 했고요.
와. 예.
그리고 부산 경남 출신인 김영삼 대통령이 대구 경북을 홀대한다는 정서가 여기서 드러난 거고, 경북에서도 민주자유당 이의근 후보가 무소속에 겨우 3% 차이로 겨우 이기고요.
음. 네.
그래서 이 당시에 그 대구 경북의 여론이 반민자 비민주, 민자당을 반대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민주당을 지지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아, 반민자? 민주. 예, 예.
그래서 특히 이때 주목할 점은 경북에서 기초자치단체장 무소속 돌풍이 불어요.
음.
이때 인구가 가장 많은 포항은 민주당이 당선되고요.
예.
지금 라디오 듣고 계시는 북부 지역 보면은 안동, 영주, 상주, 예천, 의성, 봉화, 영양 전부 무소속이 당선됩니다.
와, 그렇습니까?
그리고 김천, 칠곡, 영천, 경산까지. 그러니까 지금으로 치면은 국민의힘 당선자들이 거의 없고 다 무소속이 되는 거죠.
오, 세상에.
물론 이제 당선되고 들어가신 분들 계신데, 그래서 이 김영삼 정권 중반부의 경북 지역의 이 표심이 반민자 비민주, 민자당을 반대한다.
어, 예, 예. 음, 네,
그러나 김대중 쪽은 아니다. 뭐 요런 어떤 영남 정치의 내부 균열이 이 김영삼 정권 시기에 있었다라는 점이 오늘 방송의 포인트입니다.
음, 와, 그렇군요. 1995년에 제1회 전국 동시지방선거. 와, 여기 이제 여당에서 거의 이제 전멸이었군요. 우리 지역에서. 그죠? 여당 전멸 거의 무소속이 대부분을 다 차지했던 우리 기초자치단체장 같은 경우는 그렇습니다.
네, 그렇죠. 무소속 바람이 불었죠.
예. 놀라운데요? 이 정도일 줄은 몰랐어요. 오늘 처음 알았어요, 저는.
그러니까 이게 제가 이 방송을 한 게 이 지역의 제1당이 특정 정당이다 하더라도 시대에 따라서 여러 가지 변수들이 있다는 게 이제 오늘 방송의 포인트라서 역사를 배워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렇게 무소속 바람이 불었다. 예. 네. 그러니까요. 와. 그렇네요.
네.
제가 주로 이제 2000년 이후부터 이제 정치권에 <laughs> 관심이 있어서 90년대는 이 정도일 줄은 몰랐네요, 우리 지역이.
<laughs> 네. 네, 역동적이었죠.
예, 상당히 놀랍습니다. 자, 김영삼 정권 중반부터 대구 경북과 충청을 중심으로 반민자당, 비민주당 정서가 이제 95년 표심으로 드러났고 경북에서 이제 무소속 돌풍으로 확인이 됐다. 여기까지 말씀 주셨고, 그럼 그 이후에는 어떻게 되나요?
네, 95년 지방선거에서 참패한 여당 민자당은 이제 95년 12월 5.18 특별법을 제정하여 전두환 노태우를 비롯한 12.12 군사 가담자들 전격 구속하고요.
아, 이때였나요, 이게?
네, 또 일제강점기 잔재인 조선 총독부 철거 등 이런 역사 바로 세우기 작업으로 전국적인 지지도는 회복합니다.
예. 아, 그 조선 총독부 철거하는 그 장면이 TV 뉴스에서 봤던 그 장면 아직도 기억나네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 어떤 지방선거 참패를 돌파를 했던 거고, 그래서 95년 12월 말에 신한국당이라는 당명을 개정해서 96년 총선을 준비하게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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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이때 결과를 보면은 이때 그 야당이 민주당이 김대중의 새정치국민회의랑 분열을 해요. 그래서 신한국당이 수도권에서는 승리를 하고, 그런데 이제 충청권은 김종필의 자유민주연합이 거의 싹쓸이 하는데, 특이한 점이 대구에서 13석 가운데 8석을 자유민주연합이 가져가요.
예, 예. 예. 싹쓸이. 예. 신한국당이 아니라?
네, 그러니까
오, 야.
자민련이 충청 기반이면서도 이제 대구 경북에 의석수를 많이 가져온 거고, 근데 경북에서는 19석 가운데 신한국당 11석, 그래도 많이 지켜내죠.
예. 예.
무소속이 5석이고 자민련이 2석이고요.
예, 예. 예.
재미난 게 민주당이 1석.
어.
경북 안동갑에 우리 권오을 후보가 이때 <laughs> 당선이 됩니다.
<laughs> 아, 그 유명한, 예.
그래서 이때는 지방선거 때보다는 신한국당이 경북은 좀 지켜내는데 대구 쪽은 자민련이 확 가져갑니다.
예.
그래서 이때 신한국당이 이런 개혁 정서가 중도층 표심을 자극해서 전국적인 지지도 높아가요.
아.
수도권 이겼는데 대구 경북의 보수적인 표심은 자민련으로 일부 이탈했다.
네. 음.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야, 자민련 돌풍이 꽤 오래 갔군요. 그러니까 95년 지방선거에 이어서 96년 총선에서도 그렇죠? 예, 대구 경북에서 꽤 돌풍이 셌다.
그렇죠. 대구에서는 지금 1당이온 거죠.
어. 그렇죠. 예, 대구에서 1당이고 뭐 저기 충청권은 뭐 말할 것도 없고 28석 중에 24석을 다 차지했고, 이야, 대단했네요.
네. 네.
예. 자, 그 이듬해죠. 이제 97년이 되면 이제 대통령 선거가 있는데, 자, 1년 전인 96년 총선에서 신한국당은 이제 제1당이 되지만 대구 경북에서는 자민련에게 의석을 많이 뺏겼다. 이렇게 말씀 주셨고, 자, 그래도 김영삼 정권에 대한 반감이 민주당이나 아니면 그 김대중이 이끄는 새정치 국민회의 쪽, 그쪽으로 가지는 않았네요.
근데 이게 90년대 경북 지역의 표심을 분석한 겁니다.
예.
그러니까 김영삼 정권 시기에 여당 내부의 분열은 보수 정치 내부, 그러니까 대구 경북과 부산 경남의 균열이었지 이게 어떤 민주당 지지로 가지 않았다는 게 중요한 분석 지점이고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총선 이후에 대선을 앞두고 신한국당 있고 김대중의 새정치국민회, 김종필의 자민련 뭐 이렇게 지금 사당 체제 또 민주당까지 해서 했는데 이 주자들이 결국은 이합집산을 해서 최종적으로는 3명으로 정리가 돼요.
국민회의. 예. 예.
신한국당을 계승한 한나라당의 이회창, 그리고 뒤에 말씀드리겠지만 김종필과 연대한 김대중, 그리고 신한국당에서 나와서 탈당하여 출마한 국민신당 이인제로 3자 구도가 되고 민주당의 경우 쪼개져요.
이회창, 김대중. 아, 기억나네요. 예. 예.
김대중을 지지해야 되지 않겠냐. 뭐 노무현, 김정길 등은 김대중으로 가고 삼김청산이 시대개혁이다 그랬던 분들은 이회창을 지지하는 그룹, 뭐 이기택, 뭐 권오을 의원도 그때 따라갑니다.
예. 예. 아, 예, 예.
이렇게 지금 이합집산의 시기가 96년, 97년인데 경북의 정치권도 대선 앞두고 이합집산을 하게 됩니다.
아. 아, 민주당이 이렇게 갈렸군요. 그러니까 민주당은 김대중파, 지지파, 이제 노무현, 김정길 등등이 있었고, 아, 삼김청산을 외치면서 이회창 쪽으로 갔던 이기택, 또 권오을 전 의원.
네. 네, 그에 뭐 김부겸, 김영춘 아마 다 그렇게 갔을 겁니다.
권오을 전 의원이 아, 그 당시에는 이제 신한국당 쪽으로 갔었군요.
네. 그렇죠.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때 97년 대선에서는 한나라당 이회창, 또 DJP 연합의 김대중, 그리고 이인제, 이렇게 3자 대결.
김대중. 3자 구도.
아직도 기억이 납니다. 이 당시에 이인제 후보가 꽤 많은 득표를 했었던, 그래서 김대중 전 대통령이 어부지리를 한 거죠. 그러니까 이인재가
네, 그것도 뭐 뒤에 <laughs> 나옵니다. 네, 맞습니다.
나가지 않았더라면 그때는 이제 이회창 후보가 됐을 거고.
뭐 그런 설도 있고, 물론 뭐 이인제 후보가 또 개혁적인 표도 많이 흡수하기도 했었는데, 네, 뒤에 또 흥미진진한 결과가 나오지요.
예. 그러니까요. 예. 자, 그러면 97년 대선을 앞두고 경북의 정치권 행보는 어떻게 바뀌게 됩니까?
네. 네, 이 김영삼 정권 후반기 외환 위기라든가 측근 비리 등으로 대통령 지지도가 폭락하면서 새롭게 여당의 지도자가 된 이회창 총재를 밀자는 흐름이 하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가 호남을 기반으로 하는 김대중, 충청의 김종필, 이른바 DJP 연합에다가 포항제철을 설립한 구민정계 리더 박태준까지 가세한 DJT 연합. 네, 그러니까 김영삼 정권에서 밀린 일부 대구 경북 민정계 인사들이 자유민주연합하고 연계해가지고 김대중을 밀자는 흐름이 있었는데, 먼저 신한국당 상황을 보면은 김영삼 대통령이 중립을 선언하면서 이른바 9명의 후보들이 각축전을 벌이고 있었는데, 김영삼 대통령 계파의 민주계는 후보들이 막 갈려요.
아, 예. 박태준. 예. 음. 예. 어허. 예.
근데 민정당 출신 민정계는 이회창 지지로 결집을 합니다. 특히 이때 구미의 그 민정계 실세인 김윤환 씨라는 분이 차기 대통령은 TK가 아니어야 한다면서 불출마를 하고 이회창을 밀어요.
예. 예. 아.
그래서 이회창 후보가 경북 기반인 민정계와 손을 잡으면서 1위를 합니다.
예.
그래서 박정희, 전두환, 노태우 정권 거치면서 형성된 대구 경북의 주류 정치권이 김영삼 정권 초반부에 권력 싸움에서 밀렸으나 이회창이 대선 후보로 선출되면서 다시 집권 여당의 주류로 복귀하게 되는 것이고, 그런데 이 경선 이후에 이회창 후보 아들 병역 문제가 불거지는 시기에 갑자기 이인제 후보가 탈당하고 출마를 합니다.
음. 음. 예. 아.
이때 이인제 후보의 출마 배경에는 김영삼 대통령의 암묵적 지지가 있었지 않냐.
<laughs> 예. 아, 그래요?
왜냐하면 출마 직전에 이인제 후보가 김영삼 후보를 독대를 했는데, 김영삼 대통령 독대했는데 김영삼 후보가 뜯어 말리지 않았죠.
어. 예, 예. 아, 그렇군요.
그리고 실제로 이회창이라는 인물 자체가 감사원장 국무총리를 할 때 김영삼 대통령하고 갈등이 많았어요.
예. 예, 예. 사이가, 예, 기억납니다. 예.
그래서 뭐 속설에는 김영삼 대통령이 이회창은 안 된다, 차라리 김대중이 되면 말지, 뭐 이런 속설도 있는데, 실제로 당시 한나라당 행사에서 김영삼 화형식을 해요.
예. 아. <laughs> 예. 오, 그 정도로.
그러니까 이게 참 같은 집권 여당 내부에 참 보기 안 좋은 모습이죠.
음.
그래서 당시 부산 경남에서 이인제 후보가 압도적으로 표가 많이 나온 거는 반 김영삼 정서로 포지션을 잡았던 이회창과 한나라당에 대한 반감이 이인제 후보 지지로 드러난 것이 아닌가 이렇게 분석해 볼 수 있습니다.
아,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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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김대중 대통령이 당선됐던 97년 대선에서 그러니까 당시 대통령이었던 김영삼 대통령이 정권 연장 안 해도 좋으니까 이회창만은 안 돼. 그래서 이인제를 뒤에서 밀었다는 그런 설이 나돈다.
네, 속설이고 뭐 김영삼 대통령이 실제로 그렇게 증언한 건 아니지만은
근데 맞는 것 같아요.
적어도 이인제 후보 출마를 만류하지 않았다는 것은 뭐
<laughs> 그러니까, 예.
어느 정도 정설이라고 볼 수 있죠.
아니 어떤 대통령이든 제1 가치를 정권 연장으로 삼는데 그 두 번째였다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이인제를 밀어줬다는 건.
그러니까 뭐 하여튼 뭐 <laughs> 네.
예. 알겠습니다. 근데 오늘 시간이 좀 <laughs> 너무 많이 지나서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DJP 연합 혹은 DJT 연합, 예, 여기부터 좀 이어가도록 하죠.
네.
오늘 시간이 좀 많이 지나서.
네, 요 부분 또 흥미진진해서 다음 시간에 또 준비하겠습니다.
예. 아우, 너무 재밌는데요. 예. 자, 지금까지 허승규의 청년생각 안동 청년 공감 네트워크 허승규 대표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라디오 오늘 2부에서 뵙겠습니다.